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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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주먹전. 아!
<laughs>
아니!
네, 사랑하는 아빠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뚜루입니다. 오늘의 뚜루의 말랑갈랑한 GTA5 는 바로 자동차 대 자동차인데요. 이게 제목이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자동차와 자동차가 싸워서 서로를 떨구는 더럽고 추악한 인간들의 본성을 보여주는 더럽고 추악한 컨텐츠입니다. 여러분 바로 가겠습니다. 고생! 좋아. 지우 우리 같은 팀이다. 야, 적팀엔 킬버가 있어. 이 게임 이겼어. 이거 이겼어. 이건 솔직히 이건 못 져. 이건 무조건 이겨. 이거는 지면은 진짜 벌레야. 야구 뺑뺑이, 야구 뺑뺑이.
죽여버리겠어. 방망.
아, 뺑맹스. 오케이, 좋아. 가자. 더럽고 추악한 것들, 더럽고 추악한 파랑이를 끝내버리겠어. 하이! 차이! 차! 아, 미안해요.
죽여!
차이! 아야. 아니, 아니, 아니. 나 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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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 하이! 아잉, 아잉. 초록이 밀어, 초록이 밀어, 초록이 밀어, 초록이 밀어.
아, 도망. 아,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개판이야 여기? 왜 이렇게 안 끝나 게임 또 심지어.
가만히 서 있으면 못 미는데요. 아, 까비.
아, 뭐야, 저 어디가, 어디가, 우리 팀 어디가, 우리 팀 어디가.
뭐야, 우리 팀 어디가?
아, 우리 팀 아닌가? 적팀인가? 우리 팀 맞지?
아! 안녕히 계세요.
No, wow. 저건 또 뭐야? 저건 또 뭐야? 저 NPC 저거는. 아, 이거 개판이야. 개판이야. 나만 남았어 여기 혹시? 나만 남았어?
1대 4시네요.
<laughs> 그걸 다. 아, 1대4가 뭐냐고 이게. 다같이 밀친 그냥 난리 났어. 단체로 그냥. 그치, 팀을 죽이란 말이야 이렇게. 안돼 미친.
아!
<laughs> 미쳤다 이거.
차에서 내려! 그래가지고.
머리 좋은 거 봐. 막 저렇게 내도 막고 있는 거 봐. 더럽고 추악한 인간들.
더럽고 추악한 길배.
우리 그거 할래? 단체 빠따전? 단체 올빠따? 아니다. 단체 맨주먹, 다치 맨주먹.
저기 어떻게 넘어가? 어떻게 넘어오는데?
아이고 쫄았나 보지. 넘어와 보게나 한번. 넘어와봐 한번. 넘어와봐 한번. 못 넘어오지? <laughs> 죄송해요. 차는 아니야. 차는 아니야. 저 넘어온 거 봐. 저기 아주 저 개패. 아이, 오케이.
네, 주먹전. 아!
<laughs>
아니! 미치.
차타 전쟁.
차타.
덤벼 개덤벼.
전쟁이야. 뭔 차로 쳤어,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아주 그냥 더럽고 추악한 인간들 같으니라고.
잠깐만!
지우상! 지우상!
맨주먹전이라 그러더니 방망이 올지 꺼냈네.
좋아. 안돼, 나는 저 팀이 넘어올 줄, 저기서 저 팀이 넘어올 줄 몰랐지 이쪽으로. 아, 끝이야? 1대1 주먹전, 1대1 주먹전. 좋아.
한 명씩 넘어오시죠, 거기서.
한 명씩 넘어와, 한 명씩 넘어와. 우리 저희가 여기서 구경할게요. 거기서 일단은 한 명 보내, 한 명 보내요.
일단 한 명 넘어와 보세요.
한 명 보내봐. 적팀 중에서 한 분만 차 타고 넘어오세요. 차 타고 넘어오세요. 한 분만, 딱 한 분만 넘어와, 한 분만. 다 안 와, 왜?
<laughs> 넘어오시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왔어, 하나 왔어. 자, 스탑, 스탑. 내려! 내려, 내려. 누구야? 인터뷰, 인터뷰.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대 다음 누구? 우리 팀 누구?
맹고분.
맹고님. 망고님, 망고님. 짱구.
주먹전, 주먹전.
좋아. 짱구 대 이제 서양 감성, 서양 감성.
짱구 공주.
방망이 내려놓고, 방망이 내려놓고.
맨손전이에요, 맨손전.
방망이 자 준비. 싸워. 싸워. <laughs> 싸워. 출발. <laughs> 선방, 선방, 선방 필승. 오케이, 좋아요.
선빵 필승.
오케이, 오케이, 좋아. 우리 팀 잘 넣고 있어, 잘 넣고 있어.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오, 피했어요. 오, 피하는 거 봐. 오, 텔포까지 했어 심지어.
오,
뭐야? 텔포까지 하잖아. 째끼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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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다음, 다음, 다음 넘어와, 다음 넘어와.
다음 넘어와.
다음 들어와, 다음 들어와. 킬베 내려. 킬베. 짱구, 망고님. 좋아. 갑시다. 준비, 준비.
아버님 올킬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All kill, all kill. 자, 시작. 오, 킬베 이 새끼. 야, 야비한 거 봐. 오, 야비한 거 봐. 야비한 거 봐. 오, 야비한 거 봐. 오, 야비한 거 봐. <laughs> 야비한 거. 오, 오, 이거 설마, 이거 설마 이걸 저 킬베? 오케이. 바로 지우 가자. 준비. 아싸 또.
이 새끼가, 이 새끼,
<laughs> 쳐맞는 거 봐.
이 새끼가,
한 대를 못 쳐. 한 대를 못 쳐.
이 새끼.
피했어? <laughs> 다음 넘어와.
<laughs> 어디?
다음 넘어와. 다음 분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Come on, come on.
드론 주인님, 오케이, 드론 주인님. 오케이, 드론 주인님, 오케이.
Come on, come on.
지우, 준비하시고요. 시작.
Hey, come on. Hey, hey, come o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laughs> 들어 누웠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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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떡해. 마음 아파, 맴짓이야.
아, 아이, 어디, 어디, 아!
저 그 사람 왜 이렇게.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넉다운, 넉다운, 넉다운.
아, 아, 아,
어. 넘어오세요. 넘어오시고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가만히 있으면 지구에 이제 피가 또 다시 차 올라가죠. 피가 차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밖으로 지금 무빙 치고 있는 대단한 지우상, 정말 무빙에 진미를 보여주는 지우상입니다, 여러분들. 흰머리 지우상, 흰 코털 지우상.
아!
둘 누웠어요. 둘 누웠는데 차를 친 제네식님 이거 아쉬운.
아!
저 할게요.
2kill 했습니다.
저 할게요. 시작.
그림상 마지막까지 보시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미안. 아니,
390레벨 우월한 비통.
씨, 맞아, 피 안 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뭐야, 대체 뭘 피한가 방금. 아니, 미친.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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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좀 맞아, 좀 맞아, 좀 맞아, 좀 맞아.
와, 이거 이겼네.
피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우리 팀 우리 팀 가자, 우리 팀 가자, 우리 팀에 가자. 우리 팀이 넘어가자. 우리 팀 누구 먼저 할래요?
제가 갑니다.
오케이, 지우쿤부터 합시다. 잠깐만.
아이씨.
그럼 다 같이 주먹전? 오케이, 올주먹, 올주먹.
너 다, 일단 다 나와, 다 나와, 여기.
오케이, 다 넘어가, 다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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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우리 팀 이렇게 안 치기 조심하시고요. 안 치게.
아! 어, 깜짝이야. 으이씨, 깜짝이야.
오케이, 오케이. 단체 주먹, 단체 주먹, 단체 주먹. 올주먹, 올주먹. 좋아, 좋아. 짱구님 우리 잘해보는 겁니다. 돌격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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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가자, 다 가자, 다 가자, 다 뭐해? 다 가자고 뭐해?
말만.
다 뭐해? 짱구가 제일 멋지네.
어허.
아! 지금 죽는다. 죽는다.
어허.
죽는다.
어허.
죽는데. 죽는데. 아! 아이씨, 뭐 개판이야. <laughs> 개판이야. 지우쿤, 지우쿤, 지우쿤.
야,
운명의 킬베, 운명의 킬베, 운명의 킬베, 운명의 킬베.
자식! 이 자식이!
뒤에, 지우쿤 뒤에, 지우쿤 뒤에, 지우쿤 뒤에, 지우쿤, 지우쿤.
아!
밟혀서 쳐맞는 거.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번에는 그러면은 가서 차 갖다가 필드를 만드는 거, 필드를 만들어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원팩을 만들어가지고. 그럼 돌격!
한 명 뒤치온대요.
아, 오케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차를 이용해서 최대한 엄폐물을 만들고. 지우상 어디 가세요? 지우상! 오케이, 필드, 들어와, 필드, 들어와, 들어와야 안전, 들어와, 안전, 들어와야 안전해. 들어와야 안전해. 나가지마, 여기서. 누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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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다. 엉덩이 차버리고, 차버리고, 차버리고. 아, 미안해요.
다 굴까? 다 굴까?
어디, 어디, 누구?
이분.
짱구 죽었어, 짱구 죽었어, 짱구 죽었어. 아, 잡혔다. 역시 차가 중요해서, 차가 중요한 거였어, 역시. 아, 미친! 아, 미친! 주사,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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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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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개패, 개패, 킬베 서른 새끼, 이 새끼. 킬베야, 형이야. 아, 도망가, 지우상.
아, 도망가!
드론 주인, 드론 주인, 드론 주인, 개패. <laughs>
개패.
나 맞는다. 아. 3대 2가 오반데. 아, 지우 날라가는 거 봐.
아니, 아니, 우리 왜 이렇게.
와, 핵주먹, 핵주먹. 핵주먹 뭐야, 저거. 본게임, 본게임 가자, 본게임 가자. 가자, 가자. 너 왜 여기 있다, 이 새끼야. 야, 이러면 두 명 하면 골로 간다고.
갈 뻔했네.
지우상! 빨리 타, 빨리 타, 지우상! <laughs> 미치겠다. 미치겠다, 진짜 얘 때문에.
아, 파벌티.
아잉! 제시 가세요. 오케이, 1kill. 하잉! 차이! 밀어, 밀어요, 밀어요, 밀어! 개 밀어! 저거 밀어, 저거 밀어! 저거 밀어! 뭐가 우리 팀인지 모르겠어. 뭐가 우리 팀인지를.
<laughs>
뭐가 우리 팀인지를 모르겠어.
우씨! 우씨!
아니, 저기 내려서 싸워, 저기.
우씨!
저기 내려서 싸우는 거야.
우씨! 우씨! <laughs> 나 맞는다. 아이! 왜 안 죽어? 죽였다.
아니, 이제 내려서 싸우는 거야. 끌어내려, 끌어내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는데 <laughs> 님한테 가요.
<laughs> 우리 팀을 끌어내려.
왜 우리 팀한테 가는 거야? 자, 저 좀 할게요. 혹시 몰리게. 뭐야, 우리 팀. 안 돼, 망고님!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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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laughs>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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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 뭔 소리야?
언제 끝나나요, 이거? 끝나는 거 맞죠? 아, 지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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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개빡쳐.
지금, 지금, 지금.
개빡쳐. 아우, 저거 안 끝나노. 어우. <laughs> 뭐야.
<laughs>
<laughs>
뭐, 뭐야?
얼마나 허무하게 그렇게 싸웠는데 저 떨어지면은. 네. 좋아, 좋아, 가자. 지우건 옆에 타.
아, 아.
내 앞으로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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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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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빨리. 야, 이 새끼 왔다. 오케이, 짜식아. 아, 진짜. 킬베 이 새끼. 더럽고 추악한 킬베 새끼. 더럽고 추악한 킬베.
또 하루 종일 걸리겠네, 또. 아우.
아우, 진짜 미치겠다 진짜.
어.
이거는 쓰김을 해야 되지 않을까.
끝났는데, 그냥.
너랑 나랑 죽은 게 제일 컸어. <laughs> 너랑 나랑 죽은 게. 그러니까 빨리 맞췄어, 이거 맞췄어, 차를.
아, 애가 안 뛰고 걷잖아.
<laughs>
와, 3만 쳤네.
개웃기네. 개웃기네.
아, 95레벨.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